그래갖고 버터,
엄마, 엄마 이거 왜 버터를 왜 올린 거예요?
버터를 넣으면은 더 맛있고 고소하고.
어, 어, 명란젓을,
명란 젓이 아니라 명란 알.
아, 명란, 어, 아, 잘생긴 온명란, 이렇게 두 덩어리를 넣어요.
이게 온명란. 이거를 어, 두 덩어리를 너무 많이 먹을 거 많지만.
아, 먹을 것만큼만 하라고요?
음, 그래갖고 익으면 한 바퀴 돌려.
어, 그리고요, 한 바퀴 돌려요.
그러면은 만약에 덜 익었으면 한 번 더 돌려.
어, 오, 터졌는데도 맛있어 보이네요.
그렇지.
엄마 불은 그러면 계속해서 중불로 하나요?
중불로 너무 너무 버터니까 타.
어, 중불로다가, 아, 버터 한 조각을 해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음, 그다음에는
이 불 계속 켜놔요? 아, 한 번 더 뒤집는구나.
안에 노랗게 익었잖아.
아, 예, 노랗게 익었네요.
그러면은 이거 거진 다 된 거야.
아, 살짝만 익히네요.
그럼 그럼 불을 꺼.
음,
그럼 저절로 거기서 익어.
와, 맛있어 보인다. 이 자체만 해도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엔 그 다음에는 해야 될 게 그냥 올려도 되지만 여기 쪽파 잘 자란 거,
네. 아, 이거 쪽파죠, 쪽파. 쪽파를 미리 이렇게 썰어 놓으셨네.
음, 이거 썰어갖고 그 다음에는 이거를 명란젓을
어, 썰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명란젓을 이렇게 위에다가.
좀 이렇게 놓으면은 맛있어.
우와, 이러면은 명란젓.
아, 명란젓이 아니라 명란.
어, 그냥 명란. 아, 젓이라고 하지 않고 명란.
음, 그렇지.
그리고 솔솔솔솔 다시 한번 이렇게 뿌려요.
그러면 먹으면 돼.
어, 와, 이러면은 와, 진짜 진짜 맛있는, 와, 맛있는 밥 반찬이 만들어졌습니다.
생으로 먹지 말고, 어, 명란젓이 아니야, 이거는.
네, 명란젓이 아니고 온명란.
온명란.
예, 명칭을 온명란이라고 할게요.
버터 넣고 하면 맛있어.
자, 버터구이 명란, <clears throat> 온명란이라고 합니다. 버터구이 온명란. 크, 맛있어 보여요. 이거요, 밥에다가 올려놓고 싹싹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요, 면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국수하고도 잘 어울립니다.